호두야, 너도 한번 해보자. 귀, 귀 만져도 돼, 귀? 귀 이렇게. 손은, 손. 응? 발은 발. 발도 만지면 안, 발도 만져도 돼. 꼬리도 만져도 돼. 꼬리? 이렇게, 이렇게 뒤집어도 돼. 이렇게 뒤집고 이렇게 배 만져도 돼. <laughs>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맞냐? 어? 응? 이거 땅콩 만져도 돼. 땅콩? 응? 땅콩도 만져도 돼. <laughs> 발도 만져도 되고, 손도 이렇게 만져도 되고, 얼굴도 이렇게 만져도 되고, 꼬리도 이렇게 만져도 돼. 다 돼. 응? 고양이야 너? 이렇게 배도 이렇게 막 이렇게 문질러도 돼? <laughs> 아니 원래 이게 싫어해야 되는 거야. 원래. 원래 이게 싫어해야 되는 건데. 이렇게 이렇게 만져도 된다고? 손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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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도 이렇게 꼬리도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주물러도 돼. 머리 이렇게. 응? 이, 이것만 관심 있냐? 이런 것만? 배 이렇게 만져도 돼? 막 배 이렇게? 응? <laughs> 진짜. 아이고 참. 호두야 잠깐 내려가봐. 자두 일로 와봐. 자두 한번 해보자. 자두가 제일 민감하지 않을까? 응? 자두야 일로 와봐. 너 한번 해보자. 응? 자두야 이렇게 배 문질러도 돼? 배? 머리 이렇게 잡아도 돼? 귀도? 손도? 응? 꼬리도? 꼬리 이렇게 잡아도 돼? 꼬리? 발 이렇게 잡아도 돼? 배 이렇게 문질러도 돼? 손도 이렇게? 손도 이렇게 만져도 돼? 응? 손 이렇게 막 문질러도 돼? 귀는 귀. 귀 이렇게 잡아도 돼? 귀? 이렇게 잡고 이렇게 늘려도 돼? 머리 이렇게 다 잡아도 돼? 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 머리 두들겨도 돼? 배는 배. 배 이렇게 막, 막 문질러도 돼? 배? 응? 이거 발도 이렇게 막 이렇게 문질러도 돼? 발? 꼬리도 이렇게 막 당겨도 되고? <laughs> 아, 진짜. 응? 다 되네. 응? 다 되는 고양이구나. 배 이렇게 막 문질러 된다고? 배? 이렇게? 배, 배 막 이렇게 막 문대도 돼? 배? 배 만져도 돼? 이렇게? 응? 손도 이렇게 막 만져도 되고 발도 이렇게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막 양손 잡고 이렇게 막 만져도 돼? 응? 이렇게 얼굴도 이렇게 만져도 되고 수염도 당겨도 돼? 이렇게? 응? 꼬리도 이렇게 막 당겨도 돼? 꼬리? 꼬리 아, 이렇게 물어도 돼? 배도 이렇게 막 만져도 되고? <laughs> 진짜. 야, 너도 한번 해보자. 야, <laughs> 아니, 좀 진짜 뭐 이렇게, 아, 이렇게 좀 싫어하고 그래야지 좀 재밌는데. <laughs> 뭐 이래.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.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. 이렇게 한번 깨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나 원래? 이렇게, 어? 싫어하고 손 빼고 그래야지. 어? 이 배 만지면 이거 싫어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원래? 어? 뭐 이래? 응? 야, 앵두야, 원래 그런 거냐? 배 이렇게 막 만지고 가면 싫어하는 거 아니야? 어? 이렇게? 어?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막 귀 잡아당기면 싫어하는 거 아니야? 손 이렇게 만지면 싫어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좋아 기분이? 응? 뭐 이렇게 고롱고롱 대고 기분이 좋아? 응? 응? 앵두야, 이게 귀 만지고 하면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. 응? 무조건 좋아하는 거야 그렇게? 응? 이 손 이렇게 잡아당기면 좋아해? 발도? 응? 더, 더, 더 만져줘? <laughs> 너는 또 왜? 배 이렇게 만져도 돼? 손도? 얼굴도? 꼬리도? 꼬리도 이렇게 당겨도 돼? 뭐가 이렇게 좋아? 아휴, 아휴, 이게 무슨 고양이냐? 응? 개지, 이게 개지. 이게 무슨 고양이야? 그래서 개가 굴러 들어왔어. 이게 손 이렇게 만져도 된다고? 응?
이렇게 배 이렇게 문질러도 돼, 배? 이렇게 머리 만져도 돼? 안 되는 데가 어디야? 응? 응? 선물을 가져왔어. 짠! 파닥파닥 물고기 인형. 다이소에서 샀지. 살아있는 리얼 물고기. 재밌겠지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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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닥. 오, 오, 신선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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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바다가야지 볼 수 있는 건데, 맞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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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다, 살아있다, 살아있다. <laughs> 살아있다. 어? 또 건드려 봐봐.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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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다, 살아있다. <laughs> 어? 어, 어, 완전, 완전. <laughs> 어, 저, 저, 아이고, 아이고. 그래, 그래. 그렇지. 앵도 잘한다. 앵도 잘한다. 어, 어, 멈췄어. <laughs> 아, 담아놨어, 거기다가. 다 갖고 놀고.